안녕하세요. 경기광주 탑부동산 송광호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광주 송정동 택지개발지구에 있는 빌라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곳은 송정초등학교가 있고요. 이 앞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 그리고 그 뒤에는 아이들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아이파크 행정타운 송정동 아파트가 있습니다. 예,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번 빌라 같은 경우에는 한 층에 한 세대만 이루어져 있는 세대입니다. CCTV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 빌라 경우 현장에서 분양가와 실입주금을 비공개 요청하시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저희 경기광주 탑부동산은 허위 매물 없이 직접 확인하고 촬영한 매물이며 제가 책임지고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도 대출이 나올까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앞으로 나오는 좋은 매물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나 카톡 주세요.